안녕하세요. 저희는 신경언어장애연구실 소속 석사과정생 김혜영, 박나현, 이은송, 최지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논문은 뇌졸중 이후 실어증 환자가 말소리를 어떻게 이해하는지, 그 과정에서 리듬과 말하기 속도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탐구한 연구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연구의 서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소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각에서 언어로 이어지는 처리 과정뿐 아니라 기억과 실행 기능도 함께 작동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과정은 뇌졸중 이후 실어증 환자의 경우 모두 취약해지며 그 결과 말소리 이해 저하가 흔히 나타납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저하 현상이 항상 같은 방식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임상검사실에서는 비교적 정확히 이해할 수 있는 환자가 실제 생활에서는 여러 환자가 동시에 말하거나 복잡하고 빠른 대화, 소음 환경 속에서 이해가 크게 떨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변동성은 곧 말소리 신호를 청자에게 맞게 조정하면 이해를 향상시킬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말소리는 빠르고 순간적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의미를 제대로 추출하려면 음향 신호를 즉각적이고 정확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만약 이 정보가 상위 언어 처리 단계로 제때 전달되지 못하면 곧바로 새로운 정보에 덮여 사라지게 됩니다. 이를 말소리 정보가 즉시 처리되지 않으면 좁은 통로에서 막히듯 손실되는 현상이라는 의미의 now or never 병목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최근 연구는 발화 리듬이 말소리 이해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뇌는 발화의 envelope, 즉 말소리의 강약 변화를 나타내는 윤곽선과 신경 활동을 동기화하여 말소리를 처리합니다. 이러한 동기화는 감각 민감도를 높이고 말소리를 구분하여 음운적 특징을 정확히 샘플링할 수 있는 시간 틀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실제 말소리의 음절 리듬은 완전히 규칙적이지 않고 준규칙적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추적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정교한 음향 처리 능력과 상위 언어 운동 과정의 조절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실어증 환자의 경우 특히 방해를 받습니다. 그 결과 음절 추적 능력이 감소하고 뇌 활동과 발화 간 동기화가 불안정해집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크리스 웨의 연구는 실어증 환자가 정상인에 비해 syllable tracking이 현저히 감소한다는 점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동기화가 무너지면 지각 입력과 언어 계층 간 정렬이 어긋나 의미 있는 정보를 추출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는 정상 청자에서도 인위적으로 동기화를 어긋나게 하면 단어 왜곡, 생략, 오인식이 나타난다는 기존 연구 결과와도 일치합니다. 연구팀은 여기서 하나의 가설을 세웠습니다. 실어증 환자의 경우 자연스러운 리듬을 추적하기 어렵기 때문에 메트로놈처럼 규칙적인 발화 리듬이 오히려 말소리를 안정적으로 샘플링하고 분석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 정상 청자는 이미 자연 리듬을 충분히 추적할 수 있으므로 규칙적 리듬은 오히려 언어 단서를 깨뜨려 이해를 방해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따라서 규칙적 리듬이 실어증 환자에게 긍정적인 효과를 가지려면 언어적 손실보다 청각적 이득이 더 커야 한다는 조건이 필요합니다. 발화 속도는 오래전부터 실어증 환자 이해에 중요한 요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빠른 발화는 청각 언어 네트워크에 부담을 주고 이해를 저하시킵니다. 특히 실어증 환자의 경우 정상인보다 더 많은 신경 자원을 필요, 필요로 하기 때문에 빠른 속도는 쉽게 한계를 초과하여 이해 붕괴로 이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오류 수정이 지연되면 결국 새로운 말소리 정보가 병목 현상 속에서 손실됩니다. 따라서 빠른 속도는 이해 저하를 심화시키고 느린 속도는 이해를 보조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따라서 이 연구의 목적은 실어증 환자의 문장 이해에 발화 속도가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탐구하고, 또한 발화 리듬과 발화 속도가 어떻게 상호작용하여 이해에 영향을 주는지 규명하는 것입니다. 연구 가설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규칙적 리듬은 실어증 환자의 syllable tracking을 돕고 이해를 향상시킬 수 있다. 둘째, 정상 청자에게는 규칙적 리듬이 오히려 언어적 단서를 깨뜨려 이해를 방해할 것이다. 셋째, 발화 속도를 늦추는 것은 자연 리듬과 규칙 리듬 모두에서 실어증 환자와 정상 청자의 이해를 향상시킬 것이다. 연구 방법입니다. 이번 연구의 목적은 실어증 환자의 언어 이해가 리듬과 속도의 영향을 어떻게 받는지를 검증하는 것이었습니다. 먼저 공통과제로 문장 검증 과제를 사용했습니다. 참가자들은 문장을 듣고 마지막 단어가 문맥상 맞는지 yes or no로 판단했는데, 이는 단순히 단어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문맥적 이해 능력을 직접적으로 측정하는 과제였습니다.
연구 설계는 리듬과 속도, 이 곱하기 이 요인 설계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두 가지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실험 일에서는 실어증 환자 열아홉 명과 대조군 열 명을 비교하여 두 집단에서 리듬과 속도 효과가 어떻게 다른지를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실어증 환자의 낮은 수행이 단순히 전반적 난이도 때문인지 아니면 리듬 처리 방식 차이 때문인지 구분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험 이에서는 건강한 성인 열여덟 명에게 잡음 보코딩 음성을 들려주어 동일한 난이도 조건에서 수행을 확인했습니다. 두 실험 모두 문장 검증 과제를 사용했습니다. 참가자들은 문장을 듣고 마지막 단어가 문맥상 맞는지 yes or no로 판단했습니다. 끝 단어는 세 가지 유형으로 제시되었습니다. 문맥에 맞는 단어, 발음은 비슷하지만 의미가 다른 단어, 그리고 전혀 관련 없는 단어였습니다. 수행은 단순 정답률이 아니라 D prime, 즉 민감도로 계산해서 참가자가 실제로 얼마나 잘 구분했는지를 측정했습니다. 아래 표는 사용된 문항의 예시입니다. 실험에서는 총 칠십이 개의 문장을 사용했습니다. 모든 문장은 문맥상 정답이 뚜렷하고 예측도가 높은 문장만 선택했으며 길이는 사에서 열세 단어로 모두 단음절이나 복합어로 구성했습니다. 이렇게 해야 등시적 리듬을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발화 조건은 이 곱하기 이 요인 설계로 리듬은 자연 리듬과 등시적 리듬, 속도는 정상 속도와 느린 속도로 나누었습니다. 오른쪽 그림은 자연 리듬과 등시적 리듬의 파형 차이를 보여줍니다. 각 문장은 총 네 번 제시되었는데 문맥에 맞는 단어 이 회, 발음은 비슷하지만 의미는 다른 단어 일 회, 전혀 관련 없는 단어 일 회였습니다. 따라서 전체 시도수는 이백팔십팔 회였고 조건과 단어 유형은 모두 counterbalancing 방식으로 제시되었습니다. 실험 일에서는 실어증 환자와 대조군을 비교했습니다. 참가자는 좌측 뇌졸중으로 발병한 지 구 개월 이상 지난 만성기 실어증 환자 열아홉 명과 연령을 맞춘 건강한 대조군 열 명이었습니다. 두 집단은 연령에서 통계적으로 차이가 없었습니다. 자료 수집은 온라인과 대면으로 병행하여 진행했고, 문항은 파워포인트 슬라이드로 제시되었으며, 참가자들은 Yes or No 버튼으로 응답했습니다. 절차는 먼저 연습 과제를 진행한 뒤 본 실험에 들어갔습니다. 본 실험은 총 여섯 블록, 이백팔십팔 트라이얼로 구성되었습니다.
실험 일의 결과입니다. 먼저 전반적으로 실어증 환자는 대조군보다 수행이 낮았습니다. 리듬 효과를 보면 대조군은 자연 리듬에서 비교적 잘했지만 등시적 리듬에서는 수행이 뚜렷하게 떨어졌습니다. 반면 실어증 환자는 두 리듬 조건 간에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속도의 경우 주 효과는 없었지만 등시적 리듬에서는 느린 속도가 전형 속도보다 덜 해로웠고, 이 경향은 대조군에서 더 뚜렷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끝단어 유형에서는 두 집단 모두 음운적으로 비슷한 방해어에서 가장 구분하기 어려워했습니다. 그래프에서도 파란색 선이 가장 낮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험 이의 목적은 실어증 환자의 특이한 반응이 단순히 전반적인 수행 저하 때문인지 아니면 리듬 처리 방식 자체의 차이 때문인지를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건강한 성인 열여덟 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는데, 모두 오십 세 이상으로 온라인 패널을 통해 모집되었습니다. 자극은 노이즈 보코딩 음성을 사용했습니다. 보코딩은 채널 수에 따라 명료도가 달라지는데, 여기서는 여덟 채널과 열여섯 채널 조건을 만들었습니다. 참가자들은 실험 일과 동일한 문장 검증 과제를 수행했고, 설계는 리듬, 속도, 명료도로 구성되었습니다. 실험 이의 결과입니다. 먼저 전반적 수행을 보면 명료도가 높은 열여섯 채널 조건에서 여덟 채널, 즉 명료도가 낮은 조건보다 더 잘 수행했습니다. 예상대로 명료도가 높을수록 수행이 좋았습니다. 리듬 효과를 보면 건강한 성인 참가자들도 등시적 리듬에서 수행이 떨어졌습니다. 즉 실어증 환자에서 나타난 패턴과 유사한 결과가 나타난 것입니다. 속도의 경우 주 효과는 크지 않았지만 일부 조건에서는 느린 속도가 약간 도움이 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끝단어 유형에서는 음운적으로 비슷한 방해어가 가장 구분하기 어려웠습니다. 이는 실험 일과 동일한 패턴이었습니다. 분석 지표는 D prime, 즉 민감도를 사용했고 ceiling 효과를 보정하기 위해 log linear correction을 적용했습니다. 분석 방법은 선형 혼합 효과 모형을 사용했으며 집단, 리듬, 속도, 끝단어 유형을 고정 효과로, 참가자 개개인은 랜덤 효과로 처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래프의 아래 지지플롯 투를 이용해 시각화했습니다.
연구 결과입니다. 첫 번째 결과는 말의 리듬 효과입니다. 먼저 대조군에서는 등시성 리듬, 즉 메트로놈처럼 규칙적인 리듬이 오히려 이해를 방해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기존 연구 결과와도 일치합니다. 하지만 실어증 환자 그룹에서는 이 효과가 줄어들어 리듬, 리듬 교란에 덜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혼합 효과 모델 분석 결과 리듬의 주 효과는 유의미했고, 특히 집단과 어미 유형의 상호작용에서 열여섯 채널 조건에서는 무관어와 음운 유사어의 차이가 더 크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실어증 환자가 정상 집단과는 다른 방식으로 리듬 정보를 처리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결과는 말 속도 효과입니다. 자연스러운 리듬에서는 말 속도 차이가 이해도에 영향을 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등시성 리듬에서는 속도의 영향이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느린 속도의 등시성 말이 일반 속도보다 더 잘 이해되었습니다. 즉, 속도 자체가 항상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고 리듬과의 상호작용 속에서만 효과가 드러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논의 사항입니다. 이제 이러한 결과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는지 논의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능성은 청각 처리 손상입니다. 좌측 청각 피질 손상으로 인해 실어증 환자는 시간, 시간적 변이에 덜 민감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등시성 리듬이 오히려 더 뚜렷한 음절 시작점과 침묵 구간을 제공하여 신경 동기화를 보완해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시간 예측 능력의 감소입니다. 정상 청자는 리듬을 바탕으로 미래 발화를 예측하지만 실어증 환자는 이러한 예측을 형성하거나 활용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 결과 리듬의 변동성이 이해에 미치는 영향이 줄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말 속도에 대해서는 예상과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연스러운 말 속도를 늦춘 것이 실어증 환자의 이해를 향상시키지 못했습니다. 가능한 이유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실험에서 사용한 인위적 속도 조작은 실제 화자가 말을 느리게 하는 방식과 달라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둘째, 사용된 느린 속도인 이 점 육 헤르츠는 실제 발화 범위의 최저치에 해당해 추가적인 이점을 제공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셋째, 실어증 환자 개개인의 속도 선호도 차이가 크기 때문에 일반적인 효과를 도출하기 어려웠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말 속도의 효과는 더 빠른 발화 조건이나 맥락적 요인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과 임상적 함의입니다. 실어증 환자는 정상 집단과 비교했을 때 비정형적인 리듬 처리 방식을 보였습니다. 등시성 효과는 줄어들었고 말 속도의 효과는 리듬 조건에 따라 다르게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임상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단순히 말 속도를 늦추는 것이 아니라 리듬, 강세, 억양과 같은 초분절적 특성을 조절하는 것이 더 효과적인 중재 전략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개인의 신경처리 특성에 맞춘 맞춤형 중재가 필요하다는 점도 확인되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다양한 리듬과 속도 조작, 그리고 신경생리학적 평가를 통해 개별 환자에게 최적화된 언어치료 전략을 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